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오늘 이번 주 주간이라서 엔초 한번 먹으려고요. 스트레스 받을 때는 여러분들도 아이스크림 한번 먹는 게 좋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엔초? 음, 음, 맛있다. 물고기 좀 봐. 더 먹을까요? 음, 이거. 음, 야, 초콜릿 덩어리, 덩어리. 와, 엔초가 저기 집 근처에 파는 데가 두 군데 있거든요. 한 곳은 팔백 원 하나에, 한, 한 곳은 칠백오십 원 팔아요. 인터넷에서는 좀 싸더라고요. 인터넷 한번 시켜봐야 하는데 아직 못 시켜봤어요, 저는. 초콜릿 좀 봐, 초콜릿. 와, 씨. 스트레스가 다 풀려, 이거 먹으면. 인생을 살다가 보면 힘들잖아요. 응. 자기 혼자서 아이스크림 한 번씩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음, 이거 맛있어. 근데 갈증은 해소 안 돼요, 엔초가. 맛있긴 한데 폴라포 같은 거나 보석바가 갈증 해소, 이것은 그냥 후식 같은 거예요, 이거 다. 음. 근데 이러면 하면 안 되겠죠, 하나. 초콜릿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초콜릿 진짜 많이 들었네, 엔초. 거의 삼분의 이는 초콜릿 들어있네, 감속에가. 이게 없네요. 밑에 부분은 없네, 초콜릿이. 그죠? 없어. 음. 음. 밑에 부분은 뭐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같은 거야. 겉에만, 겉에만 초콜릿 입혔어요. 그죠? 음. 음.
음. 거의 다 먹었네요. 그죠? 음. 음. 예, 엔초가 맛있어요. 그죠? 여러분, 나 엔초 먹어봐요. 근데 이빨 썩으니까 바로 이빨 닦아야 돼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